예, 안녕하세요. 인싸하프로티비 하프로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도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뭐 하나하나 설명드리면 개당 설명도 오래 걸리지만 큰 틀에서만 설명드릴 거니까요. 들어보시면 이제 도어가 어떤 게 있는지 이해가 쉽게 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예림에서 샘플로 만든 이런 도어 모형도 준비해 봤습니다. 솔직히 이 모형 이거 구하기 힘들었는데 어렵게 구했습니다. 자, 먼저 일반 도어. 예전에 문들은 전부 이렇게 생겼어요. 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테두리에 이렇게 몰딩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을 대주는 게 일반 도어입니다. 이 몰딩을 대주는 이유는 우리가 문틀을 제거하고 난 다음에 벽과 문틀 사이가 보면 고르지 못하거든요. 또 약간의 공간도 있고 그런 부분을 가려주기 위해서 이런 몰딩을 이렇게 한 바퀴 디귿자로 돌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게 예전에 하던 도어고요. 요즘은 이제 뭘 많이 하시냐? 이렇게 흔히 우리 구 밀리미터 문선, 십이 밀리미터 문선이라고 하죠. 이렇게 십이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슬림 도어를 많이 합니다. 물론 예림이나 영림에서도 이런 슬림 도어가 나오긴 나오는데, 어, 하프로가 써봤을 때 장단이 좀 있더라고요. 이게 직접 현장에서 제작할 때하고 기성품을 살 때하고 하여튼 그런 부분, 세부적인 부분은 나중에 설명드리기로 하고, 일단 이렇게 보이는 도어가 슬림 도어입니다. 일반 도어에 비해서 슬림 도어를 했을 때는 제가 아까 여기 사이에 일반 도어는 디귿자로 몰딩을 돌려서 가린다고 했죠. 슬림 도어는 이 부분을 가리지를 못해요. 그래서 도배를 할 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손이 많이 들어갑니다. 밑작업이 평평하게 만들기 위해서. 또는 목공이 이렇게 반듯하게 쳐서 벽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흔히 우리가 슬림 도어가 일반 도어보다 비싸다는 얘기가 이런 부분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스텝 도어. 스텝 도어는 말 그대로 벽면보다 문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스텝 도어. 그리고 히든도어. 히든도어는 벽인지 문인지 잘 모르게 표현한 도어를 히든 도어라고 합니다. 요즘 이런 스텝 도어하고 이런 히든 도어를 많이 하는데 저희도 이번 현장 히든 도어를 적용하고 있는데요. 히든 도어를 하기 위해서는 벽면의 목공을 전반적으로 다 쳐야 됩니다.
목공을 칠 때도 그냥 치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흔히 뭐 상을 잡는다고 하는데 상을 잡고 석고를 대고 다시 고밀도 엠디를 대고 그런 작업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흔히 이런 히든 도어라든지 스텝 도어 같은 경우는 목공 비용의 상승으로 인해서 비싸다고 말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일반 도어 대비해서 가격도 히든 도어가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 왜냐? 여기 들어가는 히든 경첩이라든지 이런 도어 자체의 두께라든지 여러 가지 요소가 있기 때문에 비싼 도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여튼 오늘 간단하게 뭐 일반 도어 다시 한번 봐주시면 우리가 흔히 구 밀리미터라고 얘기하는 슬림 도어, 그리고 스텝 도어, 벽보다 들어가 있는, 그리고 벽인지 문인지 모르는 이런 히든 도어, 손잡이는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이런 세부적인 부분은 나중에 별도로 하나씩 제가 다시 설명드리고요. 이런 네 가지 도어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모형을 보시니까 이해가 금방금방 되시죠? 쉬우시죠? 하여튼 여러분의 집에 어울리는 도어를 하시면 되는데 하프로 입장에서는 어떤 도어를 해도 다 좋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일반 도어 같은 경우는 요즘 트렌드하고는 조금 멀어진 감이 있기 때문에 하시려면 뭐 이런 슬림 도어, 만약에 예산이 충분하시다면 이런 스텝이나 히든 도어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 프로디자인 하프로가 얘기하는 도어의 네 가지 종류 이상 마치겠습니다.